에이아이 지피터가 분석한 베스트 드라이버 순위와 프로들이 실제 필드에서 선택한 이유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방향은 빗나가고 거리는 짧다. 아직도 감으로 드라이버 고르시나요? 그 고민 에이아이 지피터가 깔끔하게 끝내드립니다. 오늘은 단순 인기 순위가 아닌 피팅 전문가들의 데이터를 학습한 에이아이 지피터가 분석한 드라이버 top 사를 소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랭킹 발표에 앞서 지피터가 골퍼들의 대표 질문 top 투를 뽑아 데이터로 답변합니다. 초보자가 처음 드라이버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무엇일까요?
초보자라면 가장 중요한 건 관용성과 스윙의 편안함입니다. 즉, 미스샷에도 공이 곧게 가고 헤드 무게가 부담스럽지 않은 제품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캘러웨이 빅버사를 추천합니다. 스윙에 자신 없어도 쉽게 적응할 수 있는 최고의 입문용 드라이버입니다.
미스샷이 자주 나요. 관용성이 가장 높은 드라이버는?
엠오아이, 즉 관성 모멘트가 클수록 관용성이 높아 볼이 똑바로 멀리 나갑니다. 역대급 관용성 모델은 핑 지포삼십 맥스와 테일러메이드 큐아이 텐 맥스. 드라이버가 흔들려도 볼이 직진하기 때문에 미스샷 걱정 많은 골퍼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자, 그럼 에이아이 지피터가 선정한 드라이버 top 사 지금 바로 발표합니다.
사 위 캘러웨이 빅버사. 슬라이스 방지와 방향성 안정에 탁월한 대형 헤드 드라이버입니다. 안정성과 비거리를 동시에 잡고 싶은 골퍼라면 빅버사는 믿고 선택할 수 있는 클럽입니다. 삼 위 핑 지포삼십 맥스. 핑 역사상 가장 관용적인 드라이버로 극강의 관용성과 뛰어난 비거리 성능이 특징이며 미스샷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골퍼나 흔들리지 않는 직진성을 원하는 중상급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위 캘러웨이 패러다임 Ai Smoke Max. 실제 스윙 데이터를 기반으로 에이아이가 만든 스마트 드라이버. 다양한 구질을 시도해보고 싶은 중급 골퍼는 물론 관용성과 비거리를 동시에 원하는 유저에게 강력히 추천됩니다. 일 위 테일러메이드 큐아이 텐 맥스. 엠오아이 일만으로 성능과 안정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지입니다. 관용성과 비거리를 모두 잡고 싶은 골퍼는 물론 쉬운 드라이버를 찾는 모든 레벨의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이유로 지피터가 선정했을까요? 지피터가 추천하는 top 사 드라이버 자세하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사 위 이름부터 강력한 존재감, 캘러웨이 빅버사입니다. 십구 세기 강력한 군사 무기에서 영감을 받아 천구백구십일 년 첫 출시된 캘러웨이를 대표하는 모델 빅버사 라인은 패러다임을 걸쳐 더 거대하고 강력한 드라이버로 재탄생했습니다. 초중급자도 쉽게 에이밍할 수 있으며 미스샷 시에도 관용성이 뛰어나 볼을 곧고 멀리 보내줍니다. 약 삼백 그램의 경량화된 헤드 무게 덕분에 스윙 속도가 빨라지고 체력 부담은 줄어듭니다. 내부에는 에이아이 기술이 집약된 배트윙 구조를 적용해 중앙 페이스가 스프링처럼 눌렸다가 튕겨나가며 볼 스피드를 극대화시키죠. 힐과 후방에 이중 무게추까지 탑재하여 더 낮고 깊은 무게중심으로 슬라이스는 줄이고 드로우 구질을 유도하는 것도 특징입니다. 골프를 더 쉽게, 볼을 더 정확하고 멀리 보내고 싶은 골퍼에게 캘러웨이 빅버사 강력 추천합니다. 삼 위 핑 지포삼십 맥스입니다. 핑 역사상 최고의 관용성을 자랑하는 드라이버입니다. 엠오아이 수치가 일만을 넘으며 역대급 안정성과 비거리를 자랑합니다.
핑특허 크라운 터뷸레이터는 스윙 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해 헤드 스피드를 극대화하고 고강도 티타늄 단조 페이스와 스핀 시스텐시 기술 덕분에 빗맞은 샷에도 스핀과 탄도가 일정해 비거리 손실을 줄여줍니다. 단조 페이스는 전작 대비 중심부 약 육 퍼센트, 주변부는 약 구 퍼센트 더 얇아져 트램펄린 효과로 볼 스피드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또 하나의 핵심 기술은 잠자리 날개에서 착안한 팔 겹의 카본 플라이랩 크라운. 무게를 더욱 가볍게 줄이면서도 저중심 설계를 통해 높은 엠오아이를 실현했습니다. 극강의 관용성과 안정감을 찾는 골퍼라면 핑 지포삼십 Max 십 케이 절대 후회 없을 겁니다. 이 위 페이스 전체가 sweet spot처럼 작동하는 에이아이 기술의 결정판 캘러웨이의 패러다임 AI Smoke 맥스입니다. 세계 최초 에이아이 스마트 페이스를 탑재했습니다. 슈퍼컴퓨터가 수천 명의 스윙 데이터를 학습해 페이스 전 영역이 sweet spot처럼 작동하도록 설계됐습니다. 좌우 최대 십구 야드까지 구질 조절이 가능한 조절식 무게추를 갖추고 있어 컨트롤은 물론 스윙에 따른 커스터마이징도 쉬워졌습니다. 내부는 삼백육십 카본 섀시와 티타늄 구조로 십오 퍼센트 더 가벼워졌고 무게를 효율적으로 배치해 관용성과 발사각, 비거리 모두 최적화했습니다. 외관은 블루 포인트와 스모크 무늬가 더해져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기술력도 디자인도 성능도 잡은 완전체 드라이버. 이게 바로 캘러웨이의 패러다임 AI Smoke 맥스입니다. 일 위는 엘피지에이 넬리코다가 사용하는 그 모델 테일러메이드의 걸작 큐아이 텐 맥스입니다. 테일러메이드 최초로 엠오아이 일만을 달성하며 관용성과 비거리 성능을 극한으로 끌어올린 드라이버입니다. 인피니티 카본 크라운으로 전체 면적의 구십칠 퍼센트를 카본화, 삼 세대 카본 트위스트 페이스는 미스샷 시 에너지 전달 효율을 높이고 sweet spot을 넓혀 거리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솔 후방에 삼십사 그램 무게추를 장착하여 퍼포먼스는 극대화시켰습니다. 큐아이 텐 라인업 중 가장 쉬운 모델인 맥스는 누구나 쉽게 치고 원하는 방향으로 날릴 수 있는 가장 사용자 친화적인 드라이버입니다. 믿고 칠 수 있는 스테디셀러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드라이버는 결국 내 스윙이 맞아야 진짜 좋은 클럽입니다. 에이아이 추천도 좋지만 직접 쳐보는 경험이 제일 정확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드라이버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세게 치는데도 거리는 안 나고 방향도 불안정하다면 당신에게 필요한 건 단순 브랜드 추천이 아닌 과학적으로 검증된 클럽입니다. 피팅 전문가 데이터를 학습한 에이아이 지피터가 직접 분석했습니다. 과연 프로들이 진짜로 믿고 쓰는 드라이버는 무엇일까요?
프로는 장타와 방향 안정성, 관용성을 밸런스 있게 갖춘 큐아이 시리즈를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피터는 세계 무대에서 활약하는 최정상급 선수들의 빅데이터를 분석하여 가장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드라이버로 테일러메이드 큐아이 시리즈를 선정했습니다. 지금부터 프로들이 믿고 쓰는 이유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프로들이 이 드라이버를 신뢰하는 이유, 지피터는 어떻게 보고 있어?
한마디로 요약하면 미스샷에도 결과가 흔들리지 않는 드라이버입니다. 특히 큐아이 텐 맥스는 엠오아이만으로 테일러메이드 역사상 가장 높은 관성 모멘트를 달성했습니다. 헤드의 직진성을 극대화해 미스샷에서도 방향이 틀어지지 않죠. 이 수치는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관용성과 안정성의 새로운 기준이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이 적용되었지?
큐아이 시리즈의 완성도를 높이는 세 가지 핵심 기술 바로 말씀드릴게요. 첫째, 인피니티 카본 크라운.
헤드 상단 구십칠 퍼센트를 카본으로 제작해 무게를 줄이고 효율적으로 재배치했습니다. 낮고 깊은 무게 중심 배치로 발사각과 스핀을 최적화해 이상적인 볼 비행을 지원합니다. 둘째, 오버사이즈 헤드 디자인. 엠오아이가 높더라도 골퍼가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지 못하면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습니다. 디자인 일체감과 정교한 alignment 시스템으로 편안함을 제공하며 어드레스 시 자신감을 갖게 해 자연스럽고 안정적인 스윙이 가능합니다. 셋째, 육십 겹 카본 트위스트 페이스. 미스샷에도 볼 스피드를 유지해 관용성과 비거리를 동시에 확보합니다. 티타늄 대비 매우 가벼워 전면 무게가 감소되어 효율적인 에너지 전달로 더 긴 비거리를 실현합니다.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되어 만들어진 결과가 테일러메이드 큐아이 시리즈입니다.
실제 사용 중인 정상급 프로들의 반응은 어때?
엘피지에이 세계 랭킹 일 위 넬리 코다는 자신의 스윙 특성에 완벽히 맞는 드라이버로 큐아이 텐 맥스를 선택했습니다. 그녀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드로우 구질. 드라이버 테스트 몇 번 만에 원하는 구질을 그대로 구현해냈습니다. 또한 성능뿐 아니라 디자인에서도 찾았습니다. 큐아이 라인의 페이스와 디자인이 드라이버를 바라볼 때 목표를 정확히 설정할 수 있다는 느낌을 준다는 것이었죠. 지난 이천이십사 시즌 그녀는 무려 칠 승을 기록하며 최고의 한 해를 보냈습니다. 피지에이 투어의 세계 랭킹 일 위 스코티 셰플러 역시 테일러메이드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대표적인 선수입니다. 처음엔 약간 왼쪽으로 감기던 공이 세팅을 조정하자 완벽히 중립으로 돌아왔다며 이제 어떤 구질이든 마음껏 구사할 수 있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세계 정상급 선수들이 테일러메이드 큐아이 시리즈를 선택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데이터와 기술이 만들어낸 일관성, 그리고 디자인과 성능이 만들어낸 신뢰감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최근 투어에서 가장 두드러진 큐아이 모델은 뭐야?
최근 투어에서는 큐아이 삼십오 시리즈가 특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큐아이 삼십오는 기존 큐아이 텐보다 한 단계 더 진보된 설계를 적용한 모델입니다. 특히 씨지 프로젝션 기술이 도입되어 낮은 무게 중심 포인트를 구현했고, 이를 통해 비거리와 스핀 제어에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즉, 큐아이 삼십오는 기존의 관성 모멘트만 높인 것이 아니라 임팩트 순간 공에 전달되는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설계의 목적 자체를 재정립한 클럽입니다. 그래서 공을 페이스 어디에 맞춰도 sweet spot에 맞은 것처럼 안정적인 방향성과 손실 없는 비거리를 기대할 수 있게 된 것이죠.
무게중심을 낮췄다는 것이 무슨 의미지?
무게중심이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힘의 손실이 올 수 있고 sweet spot의 영역에 변화가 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무게중심이 페이스 센터보다 위에 있으면 공을 정확히 맞췄더라도 임팩트 순간 헤드가 아래로 기울면서 로프트가 세워집니다. 그러면 불필요한 스핀이 많이 걸리고 결국 비거리가 손해를 보게 되죠. 본질적으로 무게중심과 페이스 센터가 같은 위치에 있을 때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이렇게 한층 더 강해진 큐아이 시리즈로 국내 프로 골퍼들 사이에서도 높은 선호도를 자랑합니다. 방신실, 이동은 김수지 프로가 사용하며 스윙 효율과 관용성을 동시에 잡은 드라이버로 평가받았습니다.
큐아이 삼십오 드라이버의 핵심 성능은?
큐아이 삼십오는 제로에 가까운 낮은 페이스 중심 포인트 덕분에 빠른 볼 스피드와 최적의 스핀을 제공하며 폭발적인 비거리를 실현합니다. 쉽게 말해 헤드가 공을 밀어내는 힘이 극대화된 구조입니다. 또 하나의 핵심은 셀프 피팅이 가능한 무게추 시스템입니다. 솔에 장착된 두 개의 조절식 무게추만으로도 스핀, 런치, 구질을 손쉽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큐아이 텐과 비교해 드라이버 플레이어 테스트 대비 결과 십삼 그램 무게추가 후방에 세팅된 경우 일관성 십삼 퍼센트 향상, 십삼 그램 무게추가 전방에 세팅된 경우 최대 오 야드 향상된 긴 비거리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즉, 상황과 컨디션에 따라 더 멀리 혹은 더 안전하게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드라이버라는 뜻이죠. 고관용성 헤드 디자인, 사 세대 육십 겹 카본 트위스트 페이스 등 테일러메이드의 기술이 풀 스택으로 적용되었으며, 이는 기존 큐아이 텐의 장점을 모두 유지하면서도 비거리, 정확도, 조작성 그 어느 하나 놓치지 않는 완성도 높은 차세대 모델로 완성되었습니다. 골퍼가 원하는 샷을 직접 만들어갈 수 있는 진짜 퍼포먼스 업그레이드로 프로 골퍼들에게 선택받은 드라이버입니다.
지금 당신의 스코어를 바꿀 수 있는 단 하나의 변화, 테일러메이드 큐아이 시리즈. 프로들이 선택한 이유, 그 기술의 정점은 이제 여러분의 손안으로 이어집니다. 지피터 추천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똑똑한 지피터와 함께하세요.